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뚜뚜패밀리의 뚜빠입니다. 여기는 바로 어디냐? 맞춤법 타워예요. 저희가 다시 왔는데 여기 감사하게도 저희 동상을 이렇게 세워주셨네요.
와.
뚜빠, 뚜맘, 뚜아, 뚜지 이렇게 아유 감사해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 동상도 좀 구경하고 그 다음에 이제 깨는 법을 좀 잘 알아서 다시 한번 도전을 하러 왔습니다. 여러분 우리 다 이거 샀죠? 스프링?
아예요.
꺼내세요. 스프링이 있으면 쉽게 깰 수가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모바일에 보시면 shift lock 있죠? 그걸 이용해서 쉽게 깰 수가 있어요. 여기 개발자님이 적어놨어요. 쉽게 깨는 방법. 모바일 shift lock, 어? PC shift lock, 그 다음에 코일 사기. 코일도 얼마 안 해요. 22 로벅스인가? 밖에 안 해서 그 깨고 싶으신 분들은 사서, 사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빨리 와.
우리 못 깼던 데부터 다시 하는 거 어때?
그래, 너무 오래 걸려.
그래. 거기 어디냐면요.
14예요.
에?
14.
어, 14. 여기서부터 우리가 다시 해요. 네?
네.
자.
아!
아이고.
이야, 참.
저 스프링도 샀으면서, 어?
이야, 참.
너무 어려워요.
슈, 슈.
호야. 아, 여기 우리가
맞아요. 여기는 이제 shift lock을 이용해서 하면 돼요. 어, 됐다! 아, 맞잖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슉.
이렇게
자, 이렇게 셋이 또 왔습니다. 와, 이게 스프링을 사용하니까 아주 그냥 쉽게 깰 수가 있군요.
제가 수학과를 해줬습니다.
어, 갑시다.
스프링이 있었으니까 한 번에 쭉,
진작 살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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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쭉. 진작 살걸.
그러니까 말이야. 진작 살걸. 어? 얼마 하지도 않는 거. 너네가 초등학생이니까 너네가 알려줘. 자, 보죠.
굿,
둘 중 맞춤법이 옳은 문장은 1번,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돼?
이,
2번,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돼? 뭐야? 뭘까요? 어느 쪽이에요?
이거요.
뛰어요.
어, 오, 어떻게 알았어요? 잘하네.
이건 그거네. 한 번에 올라가면 돼요.
이건 뭐야? 어, 이거, 아, 그래?
허이.
오, 그러네. 너무 좋다, 야.
오.
오, 여기! 안 돼! 안 돼.
이거죠.
어, 어, 뜨지마 따라가자.
이건 이거죠.
오케이. 그 다음에, 됐어, 됐어.
이거죠.
그 다음에, 할게, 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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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할게죠. 할게는 아니지. 자, 여기까지 다시 왔죠? 그 다음에 뭐예요? 희한하다, 희한하다.
아빠.
빨리 가봐요.
네.
희, 어,
아이고, 여기네.
아이, 그러네. 뚜아의 희생으로 우리는 <laughs> 갈 수 있었습니다.
아빠 이거 점프 블록이야.
어?
야호! 야호! 나 점프 블록 너무 좋아.
오오오오오, 그러네.
이거 점프.
이 둘 중에는 뭐지?
어,
나 오른쪽 같아, 오른쪽.
이거야. 아닌.
맞, 맞는데요? 오른쪽 맞는데요?
아닌.
아닌이라고 하려고 했죠?
어, 아빠 여기 누가, 누, 큰 거인이 인사를 하고 있어.
그러네. 오! 옛날에 우리 전통 한복을 입었어. 전통 한복이 아니고 약간,
어, 잠깐만.
어, 세종대왕님이다.
어, 세종대왕님이신가?
세종대왕님이 우리 보고 있다.
한글을 만드신 세종대왕님, 절대 저희가 정말 잘 깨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 한, 여기 세종대왕님 이,
어, 이거 뭐야?
어?
우와.
아이, 투명한 길이었어? 어, 투명한 길이네. <laughs> 오.
나는 그럼 왜 떨어졌지?
좋아요, 고마워.
슉슉슉. 슉. 저 앞에 가시는 분이 저기 뚜아뚜지 TV를 많이 보신다고 저희를 아셔서 저희를 안내해주고 계시네요. 슉. 회오리도 쉬워, 그지?
슈.
어? 오! 다음 중 맞춤법이 옳은 문장은?
저는 김영수예요.
저는 김영수예요. 저는 김영수예요. 뭘까요, 뚜지야?
예요.
어?
예요.
가봐.
에요!
에요 같은데, 나는?
에요!
예요.
음. 슉?
아빠가 다.
어? 아니었어.
예요 아니야?
아, 내가 맞잖아.
아, 미안해.
너 색깔 민트 초코 아니야?
민초네? 슉, 슈르르르. 아, 올라가면 되는구나. 여긴 점프 안 해도 돼.
요루루루.
아, 아, 해야 된다.
이.
어, 어, 이쪽이야. 이쪽, 이 사람이 알려주고 있어. 투명한 길이 있었어.
어, 난 눈에 보이는데?
진짜? 여기는 점프. 오, 용.
좋지?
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이야, 떨어졌어요.
아, 진짜?
A few moments later.
뚜지가 이상하게 16에서 세이브를 밟아도 계속 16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버그 같아요.
전 그냥 천천히 갈게요.
드디어!
네.
드디어 난 살아남구나.
여기서 가운데 길로 가야 될까요?
네.
그러네요. 그리고, 어, 어, 잠깐만, 잠깐만.
할 수 있다, 할 수, 똑같은 거 아니에요?
띄어쓰기.
아유.
자, 그 다음, 네, <laughs> 뭘까?
내 거.
내 거.
내 거.
아!
아! 아니잖아! 도치다. 그 다음에 합격률, 슉! 자, 왔어, 아빠. 내 거.
내 거.
그 다음에 도치다.
도치다.
그 다음에 합격률.
학교, 이, 아.
아니, 률!
아, 룰. 나, 합체, 아!
아이, 뭐 하는 거야.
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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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가자.
가자.
헛.
어이.
헛.
세이브 포인트 잘 밟아주고요. 뚜지는 계속 16단계라서 못 오고 있어요.
두두두두, 아!
이거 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나 정말 봐.
두두두두두, 아!
어, 저 사람도 떨어졌어.
언제
아, 뭐야, 이거! 이거는, 이거는 스프링을 빼고 가는 게 좋겠어.
두두두두두두두두.
따다다. 어, 뭐야, 뭐야, 뭐야.
그, 어, 사람 봐봐.
어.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어떻게 가는 거야?
오, 아빠, 나 알겠어.
두두두두두두만 하면 돼.
근데,
어이?
두두두두.
어?
나 갔어!
두두두두가, 어?
아빠, 이거 봐봐.
어.
일단 점프를 하고 두두,
계속 점프를 해, 여기서?
어, 여기서 하고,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니, 점프를 하는 게 아니라, 아니!
두두두두두. 아!
점프를 할 때까지 계속 하는 게 아니라, 점프를 봐봐.
어.
하고, 딱 하고, 두두두두두두, 이렇게 하는 거라고.
아! 슉! 두두두두두두두. 아, 아.
어, 그렇게.
이제 좀 알았다. 슉! 이렇게? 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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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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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그렇게, 그렇게 쭉 가, 쭉, 쭉, 쭉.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아!
쭉쭉. 아!
아, 진짜. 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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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감사합니다. 개.
아, 뭐, 예.
단언컨대.
그 다음에 개, 개야?
이거랑.
아, 아니네. 아, 여기서 뭐, 예, 뭐, 예.
아빠, 이거. 이거, 이거.
어?
이거.
개수.
이거, 이거.
단언컨대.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잠 같다.
이거, 이거.
한 번에 가, 이건. 네. 자, 그래서 봐봐. 다음 중 맞춤법이 옳은 문장은?
여기!
이게 웬 떡이야? 뭐가 달라? 아, 아, 아. 저, 나 오른쪽을, 오른쪽이 맞는 건 줄 알았어.
아빠.
자, 점프해서 한 번에 올라가 버리기.
호잇.
자, 다시 왔어요.
야, 아빠, 나 이, 숙제를 안 하.
자. 다음 중 맞춤법이 옳은 문장은 숙제를 안 하면 어떻게? 숙제를 안 하면 어떤 게?
여기.
어, 어, 오, 뚜아.
어떻게 할 때?
어, 나 아빠 보여.
진짜 어딨어, 너? 진짜! <laughs>
아!
힘들어.
어떡해!
힘들어.
와! 여기까지 한 번에. 어, 뭐야? 끝인가, 여기가? 설마? 다 온 것 같은데?
아니야.
어?
거기 올라가 봐. 또 다른 데.
어? 와, 엄청, 엄청
아!
아빠 뭐야?
많네?
더이.
자, 자.
여러분 안녕.
네, 뚜지는 여기서 이쯤에서 이만.
저도 포기하겠습니다.
네, 떠납니다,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저는 이제는 탈락으로 산세로 갑니다.
뭐라는 거야? 뚜아야. <laughs> 계속 떨어지네. 어? 야, 아빠 혼자 갈까?
어.
아, 알겠어.
아빠!
에이. 넌 구경해, 그냥. 어, 거기서 계속 떨어지면 어떡하니? 음, 오.
오. 오?
나 엄청 잘하고 있단 말이야. 어려워. 여러분, 이거 올라갈 수 있나요? 이런 거 올라가 봤어요?
네?
이런 거 올라가 봤냐고.
으, 이게 뭐야?
어, 이렇게, 이렇게 가면 할 수 있지 않을까? 여기서 이렇게 점프하는 거야. 아, 안 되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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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힘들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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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봐봐. 얘들아, 같이 지켜봐줘. 마지막이에요. 자, 짠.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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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다음에 전화번호가 바뀌었다. 전화번호가 바뀌었다. 바, 바뀌었다?
바뀌었다.
오, 뚜지, 고마워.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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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짠. 어, 이거 또 사람 있네? 어, 아, 세종대왕님은 어떻게 밟아?
아니, 에이오지. 아, 아! 세종대왕님. 정말 미안합니다.
아빠, 그게 마지막일 수도 있어.
어? 어떻게 알아? 어? 보여! 얘들아, 봐봐. <laughs> 맞춤법타워 클리어를 축하드립니다.
어?
이- 이건 못 참지. 바로 가버리지. 이 회오리만 통과하면 끝이에요.
어, 클리어한데.
자, 이건 못 참지. 아! <laughs> 클리어, 클리어를 앞두고 172로
아빠 힘내!
192! 어, 마지막 점점 넓어져!
아빠.
어떻게 가? <laughs> 어떻게 가?
야, 두두두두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큰일 났다.
이거 깬, 이거 깬 사람들 없을걸?
하나, 둘.
오!
오! 오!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와!
우후!
오! 클리어 축하드립니다. 오, 배지 획득.
200! 앉아, 앉았다. 우, 나이스. 스프링이 있어서 할- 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빠.
스프링을 만들어주신 제작자님, 감사합니다. 어?
아빠, 우리, 우리, 뚜뚜패밀리 처음으로 타워 하나 클리어했다.
아, 여러분도 이거 맞춤법타워 재밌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아!